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뭐 여기 마트도 큰 게 하나 있네?
정림스토어.
정림스토어라고.
아, 여기서 동네 식자재 코너네. 삼백육십오 일 할인마트 식자재 코너.
어, 여기 옛날에 신발 가게 옛날처럼 고색진네.
이거 오래된 랩이네.
간판이 오래됐네요.
어, 오래됐어.
어.
거기 또 엄마 식당. 이 엄마 소리만 들으면 마음이 뭉클해.
마음이 찡해져요, 찡해져.
어. 여기는 대전 유성인데 전주식당이 여기 붙어있네.
그리고 여기 교회가 있었는데,
이게 유성 감리교회 아니야? 응.
여기가, 여기가 여긴가?
유성 감리교회. 응.
어,
이거 아주 오래된 교회인데 지금까지 교회가 있네.
응.
여기에 맛있는 맛집들이 많이 있네. 행운 숯불 뒷고기. 저기는 또 암소만 한우촌.
암소만 한우촌.
간판 이름을 읽다 보니까, 야, 저기 논두렁 밭두렁 전집이 있네.
아, 논뚜렁밭뚜렁.
어, 우리가
옛날에 시골에서 논뚜렁밭뚜렁 너무 정겨운, 어, 정겨운 소리 같아.
걸었지, 뛰어놀았지. 논두렁 밭두렁에 빠져가면서 우리가 거기서 미꾸라지 잡고 우렁도 잡고.
네, 맞아요. 우렁무침 맛있는데.
맛있지.
네.
아, 여기 아주 유명한 집인게 본데?
우리 햇빛이 쨍쨍한 날에는 생막걸리가 딱이에요.
비 오는 날 먹는 거 아니야?
시원하게.
비 오는 날?
아니요. 논두렁밭두렁 간판처럼 예전에 시골에서 일할 때 뭐지?
아, 뭐지?
새참, 어, 새참으로, 새참으로 막걸리 한 잔 먹으면 딱이잖아요.
<laughs> 새참으로.
시원하게.
아, 그 새참으로 먹는 막걸리 이해가 가는데, 어, 일반인들은 특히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날, 내리는 날 먹고 싶은 게 막걸리와 전.
그래서 우리들은, 예, 맞아요. 빗소리. 전, 전.
바로 이 집이 그 집 같아요. 한번 가봅시다.
엄마가 해주던 전이 생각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전 구우시나 봐요.
아, 전 전문집이라 지금 막 전을 굽고 있네.
어. 금방 구워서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럼 맛있지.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 지금 이 전은 무슨 전인가요?
모듬전이에요.
아, 모듬전. 아, 그래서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구나.
네.
호박. 이거 뭐죠?
어, 소세지요. 분홍 소세지.
소세지. 그리고 맛살, 깻잎. 이건 또 고추.
네, 고추요.
여기는 버섯.
네.
아, 그럼 총 몇 가지가 들어가나요?
보통 열여덟 가지에서 스무 가지 정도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열여덟, 아, 열여덟 가지, 스무 가지.
육전도 들어가고요. 네.
아, 모듬전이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네, 또 기본전이 또 한 장 더 들어가요.
아이고, 그렇구나.
네.
저 준비물이 많이 있겠습니다.
네.
음, 모듬전이, 모듬전 만들기가 여러분 쉽지 않아요.
<laughs>
예, 모듬전이 조금 비싸죠? 다른 전보다?
아니요, 저희 가게에서는 좀 저렴한 편이에요.
아, 그러세요?
네.
항상 저렴하게 손님들을 모시고 있구만요.
네.
아, 근데 이제 되게 이게 저는 비 오는 날 먹는 건데, <laughs> 아까 들어다 보니까 햇빛이 쨍쨍 찌는 날 먹는다는데, 비 오는 날과 햇빛 찌는 날과 어느 때 손님이 많아요?
네. 비 오는 날이 많죠.
아, 그렇죠.
네.
역시 내 예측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네.
자, 이 지금 여러분 모듬전이 맛있게 지금 구워지고 있는데, 이따 식탁에서 만나겠습니다. 맛있게 구워주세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 배고파. 우리 빨리 먹어볼까?
지금 보니까 논뚜렁 밭두렁 전집에서 이 손님들이 많이 찾고 추천하는 음식이 다 나왔어요, 지금.
음, 모듬전에 이건, 이건 뭐예요?
빨간 국물 오뎅, 그리고 해물파전, 골뱅이 무침, 거기에
빨간 국물 오뎅, 해물파전, 골뱅이 막걸리.
따뜻한 햇빛에서 먹는 막걸리. 자, 그래서 족발, 어우, 아주 족발도 먹음직스럽게 있는데, 그럼 한번 우리가 목을 한번 축여보기로 합시다.
오, 이거 족발도 있네요. 네. 음, 볼까요?
여기서 추천한 아주 최고의 맛있는 음식만 나왔으니까 한번 먹어봅시다.
여기 육전에다가 여기 골뱅이 무침을 싸 먹으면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한번 먹어볼까요?
한번 드셔보세요.
그럴까요?
자, 이 육전에다 골뱅이를 한번 싸 먹어 보겠습니다.
음, 골뱅이 무침이 새콤달콤하고 육전이 이제 고소한 맛이 나니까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럼 주인이 시키는 대로 골뱅이하고 육전하고 먹으면 맛있다.
한번 드셔보세요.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 그럼. 자, 육전하고 골뱅이가 지금 함께 어우러져서 음, 매콤달콤하네요.
어떤 게 더 나으세요? 간장하고 이거하고?
아니, 간장은 간장 맛대로 맛있고, 이 매운 국물 맛, 여기에 찍어 먹으면 이 맛대로 아주 음, 달콤
음. 그러니까 좀 칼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좋아요. 야, 이것도 이렇게 먹는가 본데? 막걸리가 뿌연하니 요구르트 색깔 같은데 아주 입맛이 저절로.
우유, 우유 아닌가, 우유?
우유? 자, 우유 빛깔도, 우유 빛깔도 나네요.
우유라고 생각하고 한 잔 드세요.
자, 우리나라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기 위하여.
기원하면서. 저는 아까 육전에 골뱅이를 싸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안주로 한번 싸 먹으려고요.
아, 그래요? 아, 그렇게 잡수세요. 저는 이 빨간 국물 오뎅, 이걸 안주로 먹겠습니다. 야, 이게 아주 막걸리 안주에 최고일 것 같아요.
이게 맛.
제가요, 네, 유성의 거리를 걷다가 우연히 본 논뚜렁밭뚜렁 전집을 들어왔는데요. 이게 막걸리에 빨간 국물 오뎅을 먹어도 맛있고, 이 해물파전 역시 궁합은 막걸리와 파전인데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이 집이 맨날 문전성시 손님들이 바글바글하다는 소문이 났어요.
그러게요. 네, 네.
자, 그리고 골뱅이 어떠세요? 먹어보신 결과.
골뱅이를 육전에 싸 먹으니까 이게 느끼함도 잡아주고 새콤달콤해서 너무 맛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여성들이 좀 좋아할 것 같으네.
어, 맞아요.
네.
제가 또 그리고 또 새콤달콤한 걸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빨간 오뎅 국물하고 파전, 이 모듬전, 특히 모듬전이 일곱, 아니, 열여덟 가지가 이게 들어갔다고 그래요.
어마어마하네요. 어, 네.
어마어마하죠. 이거 아직 안, 안 먹어본 것 같아요. 이거 깻잎, 깻잎전 이게.
깻잎전 맛있죠.
깻잎전 안 먹어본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먹어봅시다. 깻잎전. 음, 이 지역의 특산품, 이 지역의 음식으로서는 강추합니다. 강추, 강추. 그리고 이거 빨간 오뎅 국물을 못 먹는 분들은 그냥 오뎅 국물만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운데가. 족발도 한번 먹어볼까요?
아, 먹어야지. 당연히 족발. 이거 콜라겐이, 아, 아, 역시 맞아요.
콜라겐이 많아서 피부 미용에 너무 좋아요.
콜라겐이. 어, 김가린 씨 모델 생활 계속 하려면 이 족발을 잘 먹어야 돼요.
오, 많이 먹.
자, 족발. 야, 맛있게 생겼다. 먹어야지.
족발은 또 뜯, 뜯는 게 맛이잖아요. 그럼 저는 한번 뜯어 먹어볼게요. 새우젓하고 궁합이 잘 맞아요.
아, 족발이 새우젓하고 잘 맞아요?
음.
궁합이 맞으면 왜 족발하고 새우젓이 결혼을 안 했을까? <laughs> 이거 안 맛있는 게 있어야지. 아, 유성서 음식 먹다가 살만 쪄가지고 가겠습니다. 역시 많은 음식점 중에 논뚜렁밭뚜렁 전집을 잘 찾아 들어왔습니다. 아주 최고입니다. 아주 지역 주민에게 사랑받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 허기진 배는 논뚜렁밭뚜렁 전집에서 배를 든든히 채우시기 바랍니다. 너무 맛있어요.
전과 족발과 골뱅이 무침. 어, 우리 파전은 안 먹어본 것 같아. 아니, 해물파전 좀 먹어볼까요? 이거 안 먹어봤는데요.
드세요. 자, 우리가 오늘 우리 논뚜렁밭뚜렁 전집 이 와서 음식을 먹어보니까 최고의 맛있는 거는 역시 이 집의 추천 메뉴 빨간 오뎅 국물, 그리고 모듬전, 골뱅이 무침, 그리고 차돌박이 육전, 이 네 가지가 아주 압권이었습니다. 이
맞아요.
이 논뚜렁밭뚜렁 전집의 최고의 대표 음식 역시 추천할 만한 건데, 대전 유성구 봉명동에 있는 거리를 걸으면서 많은 추억의 음식점들도 있었고, 또 유성교회, 아주 역사가 깊은 곳인데 아직까지 유성교회가 있습니다. 아, 동네 한 바퀴, 우리 마을 한 바퀴를 돌다 보니까 아주 배도 고파서 마침 찾은 논뚜렁밭뚜렁 전집 아주 잘 찾아 들어온 것 같아. 오늘 보니까 너무 푸짐한 음식에 특히 빨간 오뎅국물, 그리고 모듬전, 족발, 골뱅이 무침 이런 것이 어우러져 가지고 막걸리와 함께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대전 유성 봉명동에 있는 논뚜렁 밭전집, 논뚜렁밭뚜렁 전집을 여러분 꼭 한번 찾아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강추합니다. 강추!
강추!
아주 강추합니다. 강추.